왔어요. <laughs> 힘쓰는 게 잔챙이네요. <laughs> 한 마리 낚았습니다. 피리 사 인치를 이용한 지그 헤드 리그에 아주 귀여운 배스가 이렇게 딱 타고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오늘 제가 스피닝을 이용한 낚시 이야기를 해보려고 이렇게 딱 준비를 해갖고 나왔는데, 여기는 집 앞에 있는 경천저수지입니다. 제가 낚시 배울 때 정말 많이 왔던 곳인데 물이 빠졌다고 하길래 도보 낚시가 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왔더니 여기 들어오면서도 입질을 톡톡 하더라고요. 네, 큰 고기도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오늘 큰 고기보다는 제가 한 이 년 전? 그러니까 작년 봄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낚시들이죠. 일명 채신 낚시라고 해가지고 채신 낚시입니다. 스피닝을 이용한 낚시 방법을 몇 번 이야기 드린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스피닝을 무려 두 자루나 준비해 왔습니다. 그래서 스피닝을 갖고 어, 이 채신 낚시에 대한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, 꿀팁배스! 자, 한 마리 낚았으니까 쇼크리더를 다시 묶어볼까요? 아, 뭐, 그거 잔챙이 묶고 무슨 쇼크리더냐? <laughs> 아, 근데 제가 오늘 고기 낚는 거 보여드리러 온 게 아니고 채신 낚시 이야기를 하려다 보니까, 아니 뭐 사무실에서 그냥 앉아가지고 해도 되지만 뭐 그렇게 하면은 또 생 현장감이 좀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, 이렇게 또 밖으로 나와가지고 작은 고기라도 낚으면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었어요. 뭐 마리수도 받쳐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더 재밌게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재미와 지식을 동시에 전달하는 꿀팁 배스입니다. 예전에는 카본 원줄을 사용을 했지만 최근 들어 이렇게 바꾸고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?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건 영 점 육 호 합사에 이 쇼크리더 전용 라인을 사용을 해가지고 묶고 있는데요. 어, 쇼크리더는 지금 일 점 오 호를 씁니다. 평소에는 제가 파운드 파운드 얘기하는데 이제 합사는 뭐 호수 단위로 얘기하는 게 워낙 일반적이기도 하고 그렇다 보니까 쇼크도 호수로 하나. 아, 제가 사실은 그동안 여러분들한테 영상에서 예, 꿀 뻔뻔하게 <laughs> 속인 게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바로 이 쇼크리더의 비밀이에요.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쇼크리더는 일 점 오 호인데 구 파운드 장력이 나오는 라인이거든요. 어? 일 점 오면 육 파운드 아닌가? 예, 눈치 빠른 분들은 벌써 눈치채셨겠지만 저는 쇼크리더 전용 라인을 사용을 합니다. 어? 형근이 형 쇼크리더 전용 라인도 있어요? 아, 있죠. 원래는 이게 다 카본 라인을 썼어요. 다들 카본 라인을 사용하다 보니까 이 쇼크리더가 뭐 좀 좋은 시장이라고 생각을 했는지 회사들에서는 이 쇼크리더 전용 라인들을 출시를 계속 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 중에서도 삼 세대 쇼크리더 라인을 사용을 합니다. 어, 그러면 일 세대도 있고 이 세대도 있나요? 아, 있죠. 있는데 그건 뭐 정상적인 구분 방법은 아니고 제가 그냥 나름 쇼크리더를 조사하다가 알게 된 거예요. 그냥 일 점 오 호 정도의 육 파운드 나오는 그 일반적인 카본 라인, 이 친구들을 일 세대라고 보면 두 번 정도의 강도 업그레이드가 되는 쇼크리더 전용 라인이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면 이 친구들은 이 세대 정도로 부르면 됐고 이 친구들은 삼 세대 정도로 부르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 나름대로 그냥 그렇게 구분을 한 거고, 뭐 실제로 그런 구분법이 있지는 않아요. 근데 어, 저는 그렇게 강도가 좀 다르게 나오는 쇼크리더 전용 라인을 사용합니다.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건 다이와의 에메랄다스 이엑스투 일 점 오인데 이 친구는 구 파운드 정도 나와요. 제가 최근에 써본 것 중에 가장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이 친구를 사용하는 이유, 일 점 오에 구 파운드라는 약간 우리의 상식을 벗어난 장력이 나오기 때문에 사용을 하는 거고, 에메랄다스가 다이와의 그 에깅 라인이잖아요. 에깅용으로 사용하는 라인인 거예요, 지금 이 줄이. 근데 구 파운드가 나오다 보니까 사용을 하다 보면 실제로 그런 힘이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믿음도 좀 더 가고 왠지 슬림에도 좀 더 강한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 줄을 사용을 합니다. 다이와에만 이런 줄이 나오냐? 아니죠. 시가에도 있고 토레이에도 그런 줄이 있습니다. 각각의 뭐 장단점이 다 있겠지만 뭐 사용을 해보니까 좋은 점도 있고 가격도 있고 <laughs> 여러 가지 이유로 이걸 사용하고 있어요. 토레이에는 스무스락이라는 제품이 있고 시가에는 그랜드맥스 쇼크리더용 라인이 따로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런 라인들을 쇼크리더로 사용하면 여러분들도 조금 더 괜찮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요즘 뭐 유튜브에 뭐 워낙 또 이제 좋은, 좋은 얘기들 많이들 하시잖아요. 그래서 가만 보니까 아, 그냥 혼자 알고 있기보다는 누가 말하기 전에 내가 먼저 말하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매장에 오셨던 손님들한테만, <laughs> 주변 지인들한테만 조금 조금 알려드리던 정보인데 공개하게 됐어요. 오늘은 이런 이야기를 여기까지 더 해볼게요. 아니, 형근이 형, 그걸 당신 말고 있었어? <laughs> 이렇게 좀 서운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도 이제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. 제 경기 때 보면은 챔질이 뭔가 되게 경쾌하고, 뭔가 촬영 때 보면은 와, 스피닝인데 저 정도로 시게 깐다고? <laughs> 가능한 이유가 다 있었습니다. 뭐 그거 말고도 이제 몇 가지 이유가 더 있긴 한데 그것도 한 마리 더 잡고 알려드릴게요. 일단 한 마리 낚기 위해서 조금 낚시를 집중해서 해보겠습니다. 제가 보니까 너무 얕은 데로 하면은 짠챙이가 붙는 것 같고, 살짝 깊게 보고 바닥 찍고 찍는 스타일로. 이렇게 좀 튀어나와 있나? 아니네. <laughs> 매듭 체크! <laughs> 확실히 얕은 데 던지면 짠챙이가 바로 무네요. 물고 있었어요, 조그만한 게. 이렇게 말이죠. 이렇게 말이죠. 크진 않고.
으쌰, 한 마리 더 낚았습니다. 네, 여러분, 가을에 낚시하면 요만한 배스가 정말 잘 물죠. 요만한 배스가 진짜 잘 물어요. 이게 근데 왜 어디 숨어있다 가을만 되면, 늦여름 초가을만 되면 요만한 배스가 튀어나오는 걸까요? 제 계산법으로는 작년에 산란한 배스입니다. 그러니까 이 웜이 지금 에이치피 미노 삼 점 칠 인치거든요. 배스가 태어나서 일 년을 자라면 사 인치 이쪽 저쪽으로 자란대요. 그리고 일 년 정도 더 자라면 이십 센티미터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전후로 자란다고 해요. 그러니까 대충 사 인치, 사 인치, 그죠? 그러니까 이게 한 팔 인치쯤 되니까 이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 요런 배스죠. 작년에는 너무 작아서 루어를 못 건드렸고 <laughs> 올해는 루어에 덤빌 수 있는 사이즈를 여름 동안 덩치를 키워서 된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. 왜 요만한 배스만 나오냐? 그 해당 장소에서 이 년을 이렇게 살았으니까 먹이 환경도 비슷했을 거고, 그리고 거의 대부분 산란기에 동시에 나오잖아요. 아직 사이즈가 이렇게 좀 이렇게 쫙 펼쳐지지 않고 요만한 사이즈로 그 친구들이 대부분 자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요런 배스가 요계절에 짠챙이 성어가 많이 나오는 것도 저 초가을의 특징이죠. 그 친구만 따라왔던 게 아닐 거야. 지금 던져서 아마 한 이 미터 정도 넣고 리스트롤 하면 바로 빱니다. 이렇게 이렇게 말이죠. <laughs> 요만한 사이즈 친구들이 그 수심대에 바글바글 포진해 있나 봐요. 너도 이 년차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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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쭉 따라 쭉 빨고 간다. 어우, 배스 맞지? <laughs> 조금 큽니다. 엄청 큰 건 아니고. <laughs> 어우, 근데 여름 아직 수온이 높을 때라. 어우, 입 밖에 걸렸어요. 입 밖에. 엔딩을 잘 해볼게요. 아이고. 네! 하이컷에 나온 패스입니다.
하이 컷으로 조금 괜찮은 사이즈의 배스가 또 이렇게 한 마리 딱 나와주네요. 어우, 크지도 않은데 역시 수온이 높아서 그런지 힘을 엄청 씁니다. 뭐 스피닝으로 낚는 것도 있고요. 어, 아유, <laughs> 어, 여기 밖에 걸린 거 보이세요? 제가 이렇게 찹찹찹찹 하고 좀 빨리 왔거든요. 빨리 왔는데 생각보다 얕은 수심까지 따라와서 탁 물고 쫙 들어가주는 배스였어요. 아무래도 요 반짝반짝하는 그런 효과라든지 아니면 뭔가 이 강한 파동이 좀 있으니까 어, 이건 뭐지? 탁탁 따라 놨다가 호기심에 툭 건드려 봤다 그냥 <laughs> 그래서 걸린 것 같습니다. 네, 어우, 하이컷에 나온 경천지의 배스입니다. 그런 수심에서 물어주는 것 같은데 큰 놈도 얕은 데서 물어줄까? 얕은 데 안 넣는 이유가 깊은 데는 아예 반응이 없고 지금 얕은 데는 던지면 물기는 해요. 큰 놈도 저런 사이즈 저런 수심에서 물어줄지 그거 좀 궁금합니다. 아, 맞다. <laughs> 그 얘기 해드려야죠. 뭐 또 이때문에 <laughs> 최신낚시. <laughs> 아니, 조금 큰 고기 나오니까 정신이 팔려가지고 뭐 형근이 형만 뭐 그런 쇼크리더 쓰고 어, 우리 안 알려주고 뭐 그럼 있, 있죠 있죠. 예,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휴, 어휴, 확실히 얕은 데 오니까 바로 무네요. 저는 이 쇼크리더 길이가 되게 길어요. 여러분 지금 보이세요? 지금 거의 이렇게 왔다가 다시 와도 아직도 쇼크가 남아있죠. 어느 정도까지 쇼크가 남아있냐면 한 이 정도? 그러니까 거의 로드 길이만큼, 이게 육 점 육 피트니까 거의 이 미터쯤 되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쇼크를 한 사 미터쯤 씁니다. 왜 이렇게 길게 쓰나요? 터지기 싫어서요. <laughs> 쇼크리더를 쓰는 이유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렇게 가는 줄에서 쇼크리더를 쓰는 건 장비 보호의 목적보다는 채비가 터지는 걸 막기 위해서죠. 합사의 연신율이 워낙 작으니까 어, 합사가 터지는 걸 막기 위한 용도가 좀 큽니다. 근데 이걸 써도 계속 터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나 도대체 쇼크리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매듭이 문제인가? 막 엄청 고민을 했어요. 그래서 에프지도 연습을 해보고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에프지 교범에 있는 수준으로 예쁘게 묶는 에프지를 묶어도 터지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에 알아낸 게 뭐였냐면, 여러분 그 런커티비 유튜브 채널 아시죠? 런커 스튜디오에 들어가서 제가 그 레이드 재팬의 피시롤러 영상을 이렇게 보고 있었어요. 거기에 이제 <laughs> 그 나오는 그 출연하시는 분이 되게 유명하신 분이거든요. 근데 그분이 낚시도 되게 잘하고 애구치라고 되게 낚시도 잘하고 엄청 괜찮고 유명한 그런 친구인데 제가 좋아하는 선수예요. 근데 그 친구가 정말 말도 안 되게 가늘게 쓰거든요. 뭐 영 점 사오 정도 합사에 쇼크를 오 파운드를 쓰는데 이 킬로그램짜리 배스를 걸고도 <laughs> 귀여운 사이즈 배스네요. 안 터트리더라고요. 그래서 도대체 쟤는 어떻게 그렇게 하는 거지? 일단 한 마리 낚았습니다.
아니, 귀요미 친구들이 자꾸 방해를 해갖고 일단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. 그 친구가 그렇게 말도 안 되게 가느다란 조합으로 고기를 잘 낚아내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저거 어떻게 하는 걸까 하고 한참 고민하다가 그 부분을 한 열 번, 스무 번 계속 돌려봤어요. 고기 낚아내는 부분을. 그러다가 이렇게 그 영상이 약간 오후에 찍었나 어쨌는지 어쨌든 햇빛 각도 때문에 뒤에서 이렇게 쫙 비치는데 태클이 이렇게 싹 보이더라고요. 노란색 줄을 쓰는데 여기는 이제 쇼크니까 색깔이 다르잖아요. 이런 식으로 빛이 반사돼 갖고 낚시 딱 보이는데 고긴가 채비를 들고 이렇게 막 설명을 하는데 이 뒤에도 다 쇼크리더더라고요. 그래서 어? 요거다. 이 친구 길이를 되게 길게 쓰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생각을 저 거기서 이제 더 발전을 시켜 보니까 이 쇼크리더가 늘어나는 성질로 라인이 터짐을 방지하는 것도 있잖아요. 그래서 아, 저렇게 쓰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바꿨죠. 그리고 나서 안 터지는 걸 확인했습니다. 안동에서 연습을 하는데 이 킬로그램짜리를 걸고도 예, 그냥 베이트처럼 시게 때려도 쭉쭉 차고 나가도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그의 경기를 작년에 제가 탁 뛰면서 뭔가 탁 깨달은 게 있었죠. 지금도 이렇게 길게 사용하고 있어요. 그거 말고 또 좋은 점이 뭐 있냐? 어, <laughs> 이건 약간 꼼수 같은 건데 길게 하면 채비를 좀 갈아낼 때마다 이렇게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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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아지잖아요. <laughs> 그런 식으로 라인을 좀 사-, 소모할 여유가 있기 때문에, 어, 조금 더 쇼크를 덜 맬 수 있다라는 장점도 있죠. 뭐 어쨌든 저는 그래서 뭐 사 미터 조금 넘게 해서 조금 조금씩 잘라내다가 한 삼 미터 정도쯤 되면은 자르고 다시 묶습니다. 라인 소비 좀 심하죠. 심한데 큰 고기 걸고 땅을 치면서 하는 것보다 <laughs> 그게 낫더라고요. 그래서 제 두 번째 비밀, 최신 낚시의 두 번째 비밀은 합사와 쇼크리더를 구성할 때, 예, 쇼크리더의 길이를 충분히 여유 있게 간다라는 거예요. 제 경우에는 사 미터를 씁니다. 아, 잘 날아가네요. 역시 합사 캐스팅이 좋아요. 근데 여기서 질문, 그렇게 쇼크 길게 쓰면 합사의 장점이 좀 사라지는 거 아니요? <laughs> 사 미터나 쓰는데. <laughs> 특히 비거리, 비거리 많이 줄어들 것 같은데 저도 처음에 그 생각을 했어요. 묶어서 던져보니까 안 그렇더라. 왜 안 그렇지? 뭐 생각을 곰곰이 해봤죠. 아니, 합사가 가늘어서 공기 저항이 적다 보니까 뭔가 날아갈 때 비거리가 확실히 개선되는 느낌이 났었거든요. 근데 사 미터나 육 파운드죠. 사실 예전으로는 일 점 오니까 일 점 오를 사 미터나 쓰는데 비거리가 별로 줄어드는 것 같지 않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생각을 해보면 합사 여기서 캐스팅하면 우리가 뭘 캐스팅하든 이런 식으로 날아가잖아요. 이렇게 떠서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. 그 다음에 떨어지죠. 그럼 이렇게 날아가는 동안 공기 저항을 받는 건데 사실 쇼크리더는 이 앞쪽에 위치하고 있잖아요. 라인이 이렇게 파이프처럼 생겼잖아요. 이 단면만큼의 저항밖에 안 받아요. 앞쪽은. 그에 비해 나중에 방출된 그 P라인 원줄 부분은 공기를 이런 식으로 자르면서 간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실질적으로 방출된 라인 앞부분보단 나중에 방출된 부분의 라인들이 공기의 저항을 더 많이 받으니까 그 부분만 합사하면 되지 않나. 그렇다 보니 생각만큼 비거리 손해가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<laughs> 들더라고요. 이게 뭐 과학적으로 뭐 근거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. 실제로도 뭐 느낌이 별로 손해가 없, 없어요. 아이고, <laughs> 잔챙이가 계속 무네요. 여튼 그렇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해보시면 아, 이게 짧아진다고 뭐 그렇게 더 늘어나지도 않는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. 이렇게. <laughs> 그만하네요. 뭔가 개선이 안 돼. <laughs> 그만한 거 많이 잔뜩 있나 봐. 지그헤드로 낚아낸 경천지의 배스입니다. 짠! 그렇지. 그렇지. 이렇게 문다고. 이렇게 물 것 같았어. <laughs> 아, 이렇게 해야 물 것 같았습니다. 제가 뭔가 느낀 게 있었거든요. 회수 중에 자꾸 쭉쭉 빨고 가는 그런 배스가 있어서 작은 크랭크로 바꿔왔다가 오에스피의 파워덩크로 바꿔서 싹 감아서 앞에 와서 탁탁 쳐주니까 또 쭉 빨고 들어갔어요. 좀 괜찮았던 친구도 그런 방식으로 나왔는데 아마 이런 방식으로 하면 요만한 고기는 쉽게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쓸 낚는 가장 쉬운 방법, 꿀팁배스. 아, 또 한 마리 낚았으니까 그늘로 싹 들어왔습니다. 시원하네요. <laughs> 이거 뭔가 딱 햇빛만 피하면 잠깐 잠깐 이렇게 시원하게 쉴 수 있는 계절이 된 것 같아요. 또 한 마리 낚았으니까 저의 최신 낚시 비밀 한번 또 털어놔 볼까요? 하나는 이렇게 이렇게 플러그 돼 있고, 하나는 이렇게 지그 헤드 돼 있죠. 세 번째 비밀은 바로 바늘입니다. 제가 바늘, 스피닝용 바늘통이 따로 있거든요. 제가 이제 여러 가지 바늘을 갖고 다니는데 이런 바늘이죠. 웜 이십삼이에요. 웜 이십삼. 근데 똑같은 모양을 갖고 있는 어, 조금 더 호수가 나오는 웜 이십삼도 갖고 다니고 웜 이십사도 갖고 다녀요. 웜 이십사가 조금 더 가느다란 바늘입니다. 그리고 웜 이십삼이 비슷한 커브를 갖고 있는데 조금 더 굵은 바늘이죠. 제가 몇 년 전 토너먼트 리포트 할 때 딱 이런 식으로 바늘 세팅을 해서 보여드렸었는데 그때에 비해 지금 좀 변한 게 있어요. 라인이 많이 세졌잖아요. 그러니까 전에는 사 파운드, 육 파운드 이런 식으로 카본 라인만 썼는데 지금은 원줄을 일단 영 점 팔오, 영 점 육오 이 정도를 쓴단 말이에요. 영 점 육오만 돼도 십이, 삼, 사 정도 나오겠죠. 그러면 그렇게 강한 라인을 쓰는데 스피닝용 바늘을 계속 사용하는 게 맞나? 그 아주 가는, 제일 가는 바늘을 사용하는 게 맞나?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. 쓰다 보니까 바늘이 고기 걸기만 하면 펴지는 느낌이 좀 있었고, 여러 마리 낚고 나면 뭔가 랜딩이 잘 안 된다 라는 걸 시행착오를 몇 번 겪고 나서 원래 새 바늘이라고 딱 보니까 펴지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처음에는 그런 식으로 좀 굵은 바늘을 선택을 했어요. 그래서 같은 커브더라도 조금 더 굵은, 거의 흡사 베이트에 사용해도 될 정도로 꽤 괜찮은, 꽤 굵은, 꽤 강성을 갖고 있는 그런 바늘들을 사용을 하기 시작을 했거든요. 그러면서 뭔가 조금 더 랜딩 확률이 올라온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쇼크리더 라인도 좀 굵어지고 쇼크리더를 길게 감으로써 확실히 덜 터진다라는 느낌이 드는 순간 챔질을 조금 더 강하게, 더 강하게 할 수 있었어요. 그랬더니 정확하게 박힌다는 느낌이 더 들더라고요. 그리고 그런 조합들 피라인으로 바꾸고 강도가 충분히 확보되는 쇼크리더 라인을 사용을 하고, 쇼크리더가 조금 더 길게 되니까 아, 뭔가 낚시 자신감이 생기고 조금 더 강한 바늘을 써도 되겠다라고 해서 강한 바늘까지 조합을 하고 거기에 챔질까지 경쾌하게, 예전에는 약간 이렇게 들어, 들듯이 때렸다면 조금 더 시원하게 쫙쫙 때렸거든요. 그랬더니 뭔가 바늘도 팍팍 박히더라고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 랜딩 확률도 늘어나고, 그리고 바늘이 펴져서 고기를 떨군다든지 확실히 그런 것들은 좀 줄어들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제가 시행착오를 알아낸 세 번째 제 최신 낚시의 꿀팁은 바로 바늘을 조금만 더 굵게 가자는 거예요. 조금만 더 튼튼한 바늘. 제 경우에는 뭐 예전에 사용하던 지그 헤드는 조금 더 가느다란 걸 사용했지만 지금은 브이제이 삼십일 에프 바이오렌스 지그 헤드죠. 어, 지그 헤드 경우에는 그걸 사용을 하고 drop shot hook이나 wacky 타입으로 사용하는 훅은 웜 이십삼 훅을 사용을 합니다. 그게 조금 더 굵거든요. 이게 힌트예요. 이거 봐요. 물잖아요, 이렇게. 아, 근데 이쪽은 확실히 더 작네. <laughs> 짠! 지금 이렇게 물어주는 게 어떤 느낌이냐면 베이트 피시가 워낙 많으니까 밑에서 어, 설레요 설레요 이렇게 하고 있다가 뭐가 휙 지나가니까 오 <laughs> 이렇게 물어주는 것 같습니다. 작은 배스는 끊임없이 나오네요. 글쎄, 아직 그 굵은 걸로 다시 체험을 안 해가지고 또 뭐 그렇게 크진 않네요. 두 살짜리 배스가 나오고 <laughs> 있습니다. 형아 어딨니, 형아? <laughs> 아, 그래도 잘 나오니까 재밌습니다. 짠! 두 살!
오케이, 물었어요. 쭉 당겨주니까 틱 하고 뭅니다. <laughs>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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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다시 해볼게요. <laughs> 여기 지금 베이트 볼이 보이는데 이 베이트 볼에 붙어있는 고기들이 온통 다 저만한 친구들이 잔뜩 붙어있나 봐요. 가끔씩 낚다 보면 이만한 게 붙을 것 같아서 지금 계속 던져보고는 있거든요. 어쨌든 한 마리만 더 낚아 보겠습니다. 그래도 확실히 고기 사이즈가 작더라도 뭐 스피닝으로 잡고 하니까 손맛도 보고 그리고 재미있네요. 잘 나오니까. 고기는 나와야 재미입니다. 물었어요. 아유, 딸려오네. 그래도 <laughs> 예상대로 컸지만, 아니 바위 쪽으로 박았지만 어쩔 수 없이 딸려나온 두 살 배기 됐습니다. 아, 고기가 아주 재밌는 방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그냥 뭔가 미스트롤링으로 어 꼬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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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주셈 이러면 안 물고 그냥 슉 나 웜이요, 슉 나 웜이요 <laughs> 이러고 있으면 슉 톡 하는 그런 식으로 뭔가 움직임이 끝날 때 탁탁 물어주고 있어요. 아무래도 요 한두 살짜리 친구, 어린 친구들이 베이트 볼 밑에서 어, 베이트 볼 맛있겠다 이러고 있다 뭐가 지나가면 와! 이러면서 무는 것 같습니다. 되게 재밌게 잘 나오고 있는데요. 한 마리 또 낚았으니까 제가 또 제 최신 낚시, 제 최신 스피닝 낚시에 대한 어떤 또 변환점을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이게 바로 그 변환점이에요. 이 두 가지 세팅이 똑같습니다. 줄은 원줄은 영 점 육 호 P 라인에 뭐 일 점 오호짜리 쇼크리더, 심지어 지금은 둘 다 <laughs> 예, 신종품 에이론스 지그헤드에 마침 또 피리마저 예, 똑같은 피리가 달려있네요. 이거 좀 전에 사용해서 꼬리가 또 끊어졌어요. 조금 더 짧아 보이는 이 로드, 이 로드는 와일드사이드 육십육 라이트입니다. 이 친구는 와일드사이드 육십팔 라이트예요. 이 인치만큼 길이 차이가 나죠. 근데 그거 말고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바로 가이드의 배열이 조금 달라요. 가이드의 개수는 같은데 자세히 보시면 이 버트 가이드부터 시작해서 각 층별 가이드 모양이 조금씩 달라요. 어, top은 워낙 작은 가이드, 작은 구경의 가이드 사용 큰 차이가 나지 않지만 요건 차이가 납니다. 요 차이는 왜 날까요? 바로 합사 사용에 있는데요. 이 친구는 와일드사이드의 거의 초창기 스피닝 모델이에요. 이 친구는 거의 최신형 모델이죠. 뭐 실제로 딱 이렇게 들어보면은 뭔가 어, 거의 비슷한 로드 같은데 또 흔들어 보면 좀 다른 느낌도 있습니다. 두 개가 어떻게 다르냐? 제 생각인데 이 친구는 주로 이제 나일론 혹은 카본 원줄을 사용하던 그 시절에 만든 로드고요. 요거는 그거보다는 훨씬 더 합사 사용에 조금 더 특화된 상태에서 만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왜 그런 생각을 하냐면 여기 써 있어요. <laughs> 육십육에 육 피트 육 인치 일 점 팔에서 칠 그램, 이 점 오에서 오 파운드 쓰세요 이렇게 써 있고, 어, 모델명 써 있고, 십사 그램까지 최대한 루어를 던지세요. 어, 십사 그램 max lure 이렇게 써 있고, 그 다음에 이 점 오에서 오 파운드 여기까지 써 있는데 가로 열고 모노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나일론과 카본을 말하는 거겠죠. 그리고 슬래시 딱 긋고 영 점 삼에서 일 가로 열고 피이 이렇게 써 있습니다. P라인, 예, 표기가 돼 있는 거죠. 어, 가이드의 구경이 조금 차이가 나는데요. 그게 왜 그러냐면 이 친구는 합사 사용을 주로 하라고 만든 로드라서 그렇다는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 요거는, 요거는 원줄이 이제 카본이나 나일론의 경우에 스피닝에 들어있으면 이렇게 코일링도 생기지만 실제로 코일링이 생기지 않은 쇠 라인도 나갈 때에는 스피닝은 이러면서 나가요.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나갑니다. 이런 식으로 나가기 때문에 버트의 구경이 좀 필요한 거죠. 그에 비해 합사는 그렇게 요렇게 나가는, 이렇게 나갈 때 뭔가 이렇게 크게 돌지 않고 좀 작게 나가거든요. 그래서, 어, 합사 사용에 조금 더 최적화된 이 로드는 어, 요거 버트, 버트의 구경도 조금 작죠. 그리고 그것만 작은 게 아니라 가이드의 종류도 조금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냥 구경만 작은 게 아니라요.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합사의 사용을 뭔가, 어, 염두에 두고 로드가 설계되고 있다. 그리고 저는 그런 로드를 쓰고 있습니다. 그게 제가 지금 사용하는 이 최신 낚시의 어떤 한 가지 요소 중에 하나라는 거죠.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결국 합사를 사용함으로써 많은 게 변하는구나. 쇼크리더도 당연히 매야 되는 거고, 그리고 그 쇼크리더도 발전을 했고, 그리고, 어, 이런 합사를 전용으로 사용하는 로드의 설계도 들어가는구나. 당연히 바늘도 바뀌고 챔질이나 낚시하는 스타일도 옛날에 스피닝과는 좀 다르다라는 의미로 저는 최신 낚시라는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했던 겁니다. <laughs> 이제 아시겠나요? 그래서 제가 아주 작은 소형 플러그부터 시작을 해서 스피닝 낚시를 한 이 년 동안 계속 보여드리고 있었죠. 어떻게 제가 말한 최신 낚시에 대한 궁금증이 좀 풀렸는지 모르겠습니다. 음, 가을입니다. 어디를 가도 저런 자그마한 고기는 매우 쉽게 낚을 수 있는 계절이기도 하죠. 그렇다 보니까 이 계절이 뭔가 이런 자그마한 고기를 이런 아기자기한 태클을 이용을 해서 어, 쉽게 쉽게 낚으면서 이런 채신 낚시를 연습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아닌가 싶어요. 그리고 실전은 내년 봄에 딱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. 제가 딱 해가지고 토너먼트 때 연습해갖고 딱 쓰는 거 보셨죠? 그거거든. <laughs> 올해는 뭐 그런 기회가 없었지만 또, 또 내년에는 또 그런 기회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최신 낚시에 대한 저의 몇 가지 노하우를 풀어봤는데요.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. 최신 낚시 짱입니다. 안녕.